오늘 수업 중에 제자 피티 하는 모습을 제가 조명을 비춰줬거든요. 조명이 있고와 없고 차이는요, 피부톤이 확 바뀌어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조명은 누군가를 밝혀줘요. 본인은 뭐 할까? 그러니까 누군가를 밝혀주는 존재가 조명이잖아요. 어, 저도 조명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도 조명처럼 살고 싶다. 내 제자들을 밝혀주고 그들이 잘 나오게 하고 말을 잘하게 해주는 조명처럼 그런 인생을 살 수 싶, 살고 싶습니다. 근데 조명은요, 꼭 필요한 게 있는 거 아세요? 바로 에너지, 배터리가 필요해요. 저는 그 배터리는 제자들의 성공, 성장이 저의 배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도 음, 제자들 데뷔하는 데 가서 응원해주고 왔거든요. 충전 많이 됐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제자들을 밝히겠습니다. 여러분도 밝은 조명의 삶 생각해보세요.